어, 밑, 발, 저 발 밑에 보이죠?
어머,
예.
나 살려.
예, 각이 너무 좋은데 이거는 뭐 형 살 수 없겠다. 이거는 뭐 살 수 없다. 하나 정도. 야, 독파 하나 갖고 왔더니 쓸, 쓸 데가 있는데 성님. 호호.
아, 그럼요.
<laughs> 수 십칠 하나 잡았어.
늑구님 앞에 에프십육 제이십이 됐거든요.
어이, 재수 없으면 나 맞겠는데. 아, 오, 살았다. 와우. 어떻게 살았지 나? 야, 너 어떻게 살았지? 나 죽었다 생각했다. 가봅시다. 연료통 갈고 있지. 연료통 안 달아니까 꼭 연료통 연료 부족할 상황이 생기네. 희한해. 그래서 뭐 피해 봅시다. 야, 이번에 제이십일 그 스킨 참 이쁘던데 실제로 게임 안에서 그렇게 이쁠지 모르겠네. 여기 여기 해골 그려져 있고 그 뭐냐 비행기 그 터미널에도 해골 딱 그려져 있고 느낌이 있더라. 자, 아까 그 뭐냐 맹구 보다가 얘 보니까 연료 내려가는 속도가 완전 차이 나죠. <laughs> 칵핏 보면 되게 깔끔해요. 복잡하지 않아. 그죠? 나도 조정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요새 이제 전기 이, 이게 시대가 됐는지 그 프로펠러, 전기 프로펠러 기도 있더라고 보니까. 오, 신기하더라고요. 왼쪽에 제일 삐져나온 게 있는데 어딨나 한번 봅시다. 아래쪽이나 어디 다른데 딱히 안 보이죠.
보고대 뭐가 많은지.
예, 좀 많아요.
네, 많아요.
쏘, 쏘고 막 그러니까 맹구라고 뜨는 거 보니까 수 이십칠 계열 같아요.
일단
보니까.
왼쪽 아래는 일부러 그-
어, 안 보이던데 일단 안 보이더라고요.
아래는 없는 것 같고.
제가 봤는데 딱히 안 보였어요. 음, 저 바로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면서 바로 앞에 보이는 애들도 있고요. 오케이. 어, 밑, 발, 저 발 밑에 보이죠?
어머,
예.
나 살려.
예, 각이 너무 좋은데 이거는 뭐 형 살 수 없겠다.
이거는 뭐 살 수 없다. 받아들여. 야, 독파 하나 갖고 왔더니 쓸, 쓸 데가 있는데 성님. 호호.
아, 그럼요.
<laughs> 수 십칠 하나 잡았어. 끼야.
저도 지금 칠칠칠 하나 따라가는 중.
얘는 보냈고요. 뭐야 이거 유럽도 여전한데 마찬가지네. 잡아놓은 거 누가 싹 낼름 먹어버렸다. 어시가 돼버렸다. 독파로 잡은 건데. 허허. 상관없습니다. <laughs>
아, 승님 좋구나. 승님이랑 피닉스 좀 해야 돼.
네? 저요?
나,
저 독파랑 싸움인데 다섯 발밖에 안
아, 이거, 이거 해주겠어? 될라나?
안녕. <laughs> 그러면 살 수 있을 것 같아? 에, 안 돼, 친구야. 그런 동네가 아니잖아.
늑구님 미사일?
음, 괜찮은 것 같은데.
맞아.
에프 십오? 나노리는 거 아닌 것 같은데.
블록 차이 때문에 트위터.
가자! 자, 같이 돌아줍시다. 어차피 뭐 딱히 지금 할 거 없는 것 같고. 그렇죠. 같이 놀고 있으면 누군가가 뺏어 먹더라고요. 역시나. <laughs>
승님 밑에,
에프 십오. 오케이.
어, 또,
야, 뭐야? 며칠 쉬었다, 쉬었다 왔다 그만 뭐 정신과 시간에만 갔다 왔나 다들. 혹시 그거 아세요? 미사일 쏘면 연기 두 줄로 나오는 거 있잖아. 그거 왜 그런지 아십니까? 스페 쏘면 나만 그래.
그거 스님은 그런 것 같아요. 네.
네, 네, 저는, 저희는 그런 거 없거든요.
나, 나 왜 그러지 그러면?
그래서 항상 물어볼까 말까 했는데,
나 왜 그러지? 예. 뭐야? 나는 왜 그런 거야 그러면?
저는 뭐, 모두 하는 줄 알아갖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.
어, 저도 그냥 늑구님 뭐 설치했나 이랬는데.
나 모두 안, 안 쓰는 거 아니잖아. 아, 여러분, 아, 이제 들켰다. 죄송합니다. 아, 두 줄이면 그 뭐냐, 명중 확률이 삼십 퍼센트 올라가거든요. 아, 이런. 말하지 말걸.
아, 얼마요, 그거?
헤헤.
<laughs>
<laughs> 파트너 전용 그건데, 아, 이런. 에프 십오.
야, 적어도 피닉스를 땄구나.
저 에프 십오인가? 에프 십오라고 뜨는데, 일단 뭐.
일단 한 명.
피닉스 아닌가? 모르겠다.
맹구.
저거 피닉스 아니, 아니? 뭐,
어, 뭐지? 왼쪽에서 뭐가 뜨네. 뭐지? 뭐 있나? 없는데? 뭐지? 아고니까. 뭐 있을 자리가 아닌데, 여기. 뭐지? 에프 십오는 맞네요. 음.
뭐였지?
넌 본?
음...
어이, 비행기 정신 차려봐. 왜 정신을 못 차려?
<laughs>
수평주행이 안 돼. 어.
고고도에서 너무 그 선회를 했나? 어, 수이십칠하고 막 옵니다. 후후님 쪽.
네네.
아, 후후님까지 왔다.
아이고야.
오케이, 나이스. 자, 맛있어 보이는 친구가 누구? 응?
아이야.
아이.
너도 맛있어 보여. 음, 이거, 이거만 한 발 쏘게 해줘. 아, 자, 이, 여러분 이번 주말에 이제 토요일 밤 열두 시 십오 분, 일요일 밤 열두 시 십오 분에 저 드랍스 있는 거 아시죠?
아,
이번에 데칼 이쁜 것들 많으니까요. 가능하면 받으세요. 이번 주말 아니면 다음 주말에. 그 다음 주말 되면 이제 트위치 철수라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알 수 없어요. 예. 할 수 있을 때 받으세요. 할 수 있을 때. 그 다음 주말 되면 <laughs> 트위치 철수라. 트위치 철수해버려. 예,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어. 가자. 음, 여기 뭐 있는데.
음, 늑구님 왼쪽에 제이십일?
오케이.
보고대?
음, 에프 십사인가 뭐 하나 보이네. 제 앞에 정면에. 보이죠?
죽은 건가, 제이십일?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늑구님 앞에 에프 십육, 뭐 제이십일도 있거든요?
어이, 재수 없으면 나 맞겠는데. 아, 오, 살았다. 와우. 어떻게 살았지, 나? 야, 너 어떻게 살았지? 나 죽었다 생각했거든.
아, 죽었네.
킬이 좀 떠야 되네. 오, 떴다, 떴다. 오, 살았다. 아, 기만했다. 반대로 쳤다가 다시 반대로 치면 기만 된다고 하더만 진짜 되네. <laughs> 기만지 이빠이 있어.
제이십일 잡았어요, 그거.
<laughs> 반대로 쳤다 다시 반대로 쳐. 말이 쉽지 되겠냐 했더니 됐다. 와.
그때는 뒤에 있던 제이십일 잡았어요.
네, thank you thank you. 그러면 아, 이거 건에디 알 칠삼 저거 지나가. 저도 같이 해도 되나? 예, 한 자리 더 있습니다. 예, 엘아이엠님. 그러면 저한테 뭐 긴말이나 아이디 찍어주세요. 초대드릴게요. 음. 아, 코앞에.
그 왼쪽 저고도에 뭐 하나 있나 봅니다. 레이더에 잡히는데 그 락이 안 잡혀요.
네, 보여요. 한 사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지네요.
어? 저, 되게 가깝던 걸로 가네.
아, 좀 쐈는데. 수 이십칠이 못 쏴서 저도 해피 기동해야 돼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모르겠어요.
이제 또 좀 있으면 업데이트 이야기 나오면 또 그것 때문에 또 정신없겠다.
어, 삼월 초에 업데이트 한다는 말이 많아요.
네, 그러면 이제 이월 말부터 또 업데이트 소식 나오겠죠.
보면은
그럼 또 그거 영상 만들려면 또 정신없겠다.
정확한 정보 뜨면은 알- 올려드릴게요.
네. 센데. 아, 음, 죽어버리네.
그 친구 추락 중인가요?
기도.
늑구님 앞에?
어, 아니요, 좀 마주보고 있습니다. 저, 각 잡고 있어요. 지금. 김기동안.
어, 락만 잡히면 쓸 수 있는데.
해피기동. 아, 뒤쪽에 수 이십칠 저거 뭐야?
어, 어, 저 친구 볼게요. 잠깐.
이거 내 거 맞겠는데.
쓸 수 있는 무장이
내 거 맞겠다. 뭐, 뭐 하나 더 있나? 아, 이거 미사일 쏘는 거야.
이게 두 마리나 있노 여기에. 뭐지? 여기 유럽하고 씨아이에스 서브인데 요 서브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해보니까 느낌이. 꼴박도 좀 덜하고. 뭐 얘 추락한 건가요? 뭐죠 얘? 추락한 건가요?
음, 뭐야, 안 죽었어?
아, 추락.
아,
아. 이제이텀이 여기 왜 있지? 맛있게 먹어야 되겠다.
제가 대결 속엔 아까운데.
아유, 무조건 아이엘 투 잡아도 일 킬. <laughs> 이걸 잡아도 일 킬. 뭐든 먹어야지. 어, 배가 부르셨구만. 저는 먹겠습니다. 맛있게. <laughs> 따라서 내 거 되면 좋겠다. 에, 그거 보세요. <laughs> 잘 먹습니다. 한 대 더 있는데.
제 앞에
걔한테도 한 대 싸놨거든. <laughs> 한 대 더 있다. 아, 자, 이거는 양보할게요. 아, 성님 자꾸 그러면
무장이 없어요, 제가.
허허, 거기서 또 그래 되나?
어,
어디 잡았지? 뭘로 잡았어요?
아, 무장, 아, 뭐야, 안 있어. 아, 한 발 있었구나.
뭐야, 없다면서? <laughs> 야, 뭐지?
어, 한 발 있었구나.